네, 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 이한치 차장입니다. 오늘은 이쁜 집 한번 찍으러 나왔어요. 부평에 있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도보로 한 팔 분 정도로 부평역 가실 수 있는 현장 중에 하나인데, 일단 내부가 아주 아주 특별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. 팬트리, 드레스룸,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는 구조는 부평에 딱 하나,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지금 어 지금 분양가가 일 호 라인, 제가 찍고 있는 이 세대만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촬영을 나왔고요. 여기 제가 오늘도 미팅을 했는데 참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런 구조입니다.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갖추고 있고요. 리프트 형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내리신 다음에 자주식으로 차를 대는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평수가 일단 굉장히 커요. 원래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은 되게 작기 마련인데 여기는 정말 정말 큽니다. 그리고 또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창도 아주 이쁘게 나져 있기 때문에 이쁜 집 좋아하시는 분들, 인테리어에 일가견 있으신 분들이 어, 선호하시는 그런 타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만 있으면 내 집 마련 모두 가능하시기 때문에 삼억대로 삼십 평형 부평 신축 현장 만나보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 마치고요. 저는 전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전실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삼연동 중문 먼저 보이고 있고요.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어요. 정사각형 크기에 지금 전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, 일괄소등 버튼도 당연히 있습니다. 쭉 들어가서 거실부터 차분하게 한번 봐볼게요. 네, 일단은 거실이랑 주방이랑 일체형 구조인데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아니라 거실이 보인다는 건 참 장점인 것 같아요. 일단 옵션 상태는요, 위쪽에 실링팬 잘 나와 있습니다. 요즘에는 중앙등을 선호하기보다는 에너지 효율면 그리고 인테리어 면에서 실링팬이 훨씬 더 각광받고 있죠. 그 점 참고해 주시고, 이쪽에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 창문, 창도 굉장히 많이 크게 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쪽 벽이랑 또 여기 소파 자리, 이 뒤쪽까지 하면 사 미터 정도 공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형 티비 두셔도 문제가 없고요. 아트월 자리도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. 바닥 쪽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. 소파 이렇게 사 인용 소파로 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. 이번엔 주방 보여드릴 텐데, 주방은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이고요. 앞쪽에다가 이렇게 식탁 자리 두셔도 되고, 아니면 아일랜드 식탁 바로 이용하셔도 됩니다. 이쪽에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작은 장 같은 거, 허리장 같은 거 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뒤쪽 보시면 디귿자 형태인데 단독 후드가 있음으로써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쁜 느낌을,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요. 인덕션 삼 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닥 쪽에는 광파 오븐이랑 밥솥 자리, 그리고 나머지 장들까지도 빼곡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위쪽에 상부장도 있으니까 여기는 수납 걱정이 거의 없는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뒤쪽으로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큰 거, 그리고 또 옆쪽에 비스포크 삼 단 딱 들어가는 그런 냉장고 자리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자리에 이십팔 킬로그램, 삼십이 킬로그램까지 워시타워 들어가는 자리니까요. 충분하게 딱 제 자리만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쪽으로 공간이 또 그만큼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제함이나 이런 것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뒤쪽으로는 보일러 자리인데 방화문을 설치해 놨으니까 소음 걱정도 없겠죠. 이번에는 방들 만나볼 텐데요. 안방보다는 거실 뒷방 한번 볼게요. 네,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. 안방이 아닙니다. 인데도 이렇게나 큽니다. 슈퍼싱글 낮아 있고요. 슈퍼싱글 두 대가 더 들어갈 정도로 사 미터에 육박하는 그런 두 번째 방이에요. 어디에도 없습니다. 부평에도 두 번째 방이 이렇게 큰 현장은 아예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쌍둥이 있으신 분들도 이 방에 마련하시면 쌍둥이 두 분, 어린 자녀께서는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을 만한 방이고요. 여기 보시면 유아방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쪽으로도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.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첫 번째 방 한번 만나봤고요. 이번에는 안방 이렇게 만나볼 텐데 그 전에 여긴 또 팬트리실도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가 바로 팬트리 공간인데 꽤 큽니다. 제가 이렇게 직접 들어가 볼게요. 디귿자 형태로 갖추고 있는데 위에부터 아래까지 제 뒤쪽까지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팬트리실보다 조금 더 넓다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번엔 안방 가볼게요. 바로 제 오른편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자, 여기 안방 구조는 조금 특별합니다. 여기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딱 두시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중문처럼 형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 뒤쪽으로는 또 드레스룸이 있는데 다른 세대들은 뚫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으로 만드시면 돼요. 자, 들어와 볼게요. 네, 저쪽부터 한번 쭉 보여드리면 지금 시스템장이 꽤나 넓게 자리하고 있어서 지금 열두 자 이상의 지금 옷들 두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욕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. 크진 않지만 지금 뭐 간단한 세안이나 볼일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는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방까지 한번 봤고요. 나가가지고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그런데 무려 삼 미터가 넘어요. 열한 자, 삼 미터 삼십이나 나오는 길이감 조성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. 자녀가 한 분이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현관문이랑 가까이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침대 두고 책상 두고 옷장 두고 다 들어가니까 요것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만나봤고요. 메인 욕실 마지막으로 가볼게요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지금 메인 욕실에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는 부평의 집은 많지가 않아요. 손에 꼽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메인 욕실이 잘 갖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는 거고, 조적식이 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. 젠다이가 따로 없어요. 요 위에다가 두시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, 세면대 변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빽빽하게 다 자리하고 있으니까 메인 욕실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.
네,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는데요. 아마 정말 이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또 대출도 잘 나오는 부평의 신축 현장입니다. 팬트리도 있죠. 주방 옆에 다용도 공간도 있죠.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죠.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다 크죠. 또 리프트식이긴 하지만 어쨌든 주차도 네 개 층을 이용하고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시설적인 면이나 뭐 역과의 거리나 내부 공간이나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. 이 현장에서는 일 호 라인 이게 제일 좋아요. 이거 지금 할인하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굉장히 넓고 좋은 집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집에서 한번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